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자산운용에서 솔 ETF 담당하고 있는 천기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올해 연금계좌 지금까지 얼마나 좀 채우셨을까요? 지금 연말에 특히 연말정산 또 세액공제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으실 텐데요. 어, 이 구백만 원이라는 이제 세액공제 한도에 꽉 채워넣기는 했는데, 또는 이제 채워 넣어야 되는데 정작 그 돈으로 내가 어떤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연금 계좌를 운용함에 있어서 이 주머니들을 어떻게 좀 가져가면 좋을지, 그리고 그거를 이티에프라는 상품과 어떻게 좀 연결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연금 계좌라고 하면 이제 개인연금이라고 하는 연금저축과 이 퇴직연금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두 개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좀 채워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일 차적으로 내가 목표를 세액공제 연 구백만 원 한도까지 우선 납입한다라고 일단 목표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안에서 내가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는 육백만 원 세액공제 한도가 있고, 퇴직연금 계좌 같은 경우에는 연금저축계좌를 포함을 해서 총 구백만 원 세액공제 한도가 있는데, 그럼 어떤 걸 우선순위를 가져가야 될까라고 했을 때 저는 여러 가지 뭐 고려해야 되는 사항이 있겠지만 이티에프라는 어, 금융상품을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연금저축 계좌를 우선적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연금저축 계좌를 육백만 원 먼저 채우시고 그 다음에 퇴직연금 계좌를 삼백만 원 가져가시는 이러한 순서로 가져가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퇴직연금 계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련 규정상 이제 위험자산 투자 한도 칠십 퍼센트가 있고요. 반대로 말씀드리면 안정자산이라는 영역을 의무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제 담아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운용함에 있어서 아무래도 제한사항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투자 가능한 자산에 있어서도 연금저축 계좌 같은 경우에는 국내 상장되어 있는 천백 개 가까운 이티에프들 중에서 레버리지 인버스 이티에프를 제외하고는 모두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더 연금저축 계좌 안에서 내가 운용할 수 있는 폭이 넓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육백만 원 그리고 퇴직연금 계좌 삼백만 원을 채우시고 나면 그 안에 첫 번째 이제 목표를 달성하셨다라고 했을 때 내가 추가적으로, 어, 내가 좀 더 여유금이 있다라고 하시면 연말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어, 납입 한도인 천팔백만 원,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구백만 원을 연금저축 계좌에 넣으시는 게 효과적으로 연금 계좌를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참고로 추가 납입금에 대해서도 굳이 내가, 어, 연금 계좌에 넣어야 될 이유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물론 세액공제 한도를 넘어가긴 하지만 내가 투자하는 기간 동안에 연금계좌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과세가 이연이 된다라는 점, 그리고 내가 실제 수령하는 시기에 사적연금에 해당되는 연금계좌 안에서는 건보료 이슈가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납입 한도도 충분히 내가 그 목표를 가지고 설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내가 그러면 이 주머니 안에서 어떠한 이티에프들을 좀 우선적으로 고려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금계좌에서 이티에프를 투자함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장기 투자 목적의 계좌라고 했을 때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자산군을 설정을 하셔서 각각의 자산군별로 이티에프들을 분산해서 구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크게는 저는 핵심 자산, 그리고 알파 전략, 그리고 안정자산, 요거의 세 가지 카테고리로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핵심 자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이들 투자하고 계시는 미국 대표 지수와 같이 내가 연금 계좌를 어, 형, 연금 수령 시까지 꾸준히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자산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많이들 떠올리시는데 저희 쏠 미국 에스앤피 오백 ETF 같은 경우에는 타 ETF 대비해서 어, 월배당 전략으로 운용된다라는 차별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자산 배분에 있어서도 그 우리가 이종 자산, 그러니까 주식과 채권과 같은 자산 간의 배분도 할 수가 있지만 저는 미국 대표 지수 안에서도 내 투자 성향별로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의 배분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을 중심으로 보게 되면 내가 좀 더 변동성은 크지만 기대 수익률을 높인다라고 하면 나스닥 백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넓혀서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 어, 좀 더 기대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Tech Top 텐 이티에프도 하나의 넓은 의미의 대표 지수로 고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쏠 Tech Top 텐 ETF 같은 경우에는 구성 종목을 보게 되면 나스닥 백에서의 상위 열 종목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AI 산업에서의 대형주 열 종목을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구성을 해놨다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적립식으로 장기적으로 모아갔을 때 어, 유효한 미국 대표 지수 투자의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Tech Top 텐이나 나스닥 백과 같은 이러한 자산들도 미국 대표 배당 성장주와의 투자 성향별로의 자산 배분을 통해서 그 안에서의 주식 분산을 통해서 좀 더 변동성을 낮출 수 있는 이러한 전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한 부분을 하나의 예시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동일 전략의 타 어, ETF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보수로 운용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 특히 상대적으로 장기 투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내가 투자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당연히 그 안에서의 어, 비용이 차지하는 민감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내가 연금계좌에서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로 고려해 보실 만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대표 지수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앞으로 미국 대표 지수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십육 년도부터는 이 대표 지수 영역을 좀 더 넓혀서 가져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상품 또는 전략이 저희 솔 미국 Next Tech Top 텐 이티에프인데요. 어, 이 상품 같은 경우에 저희는 이제 미국 대표 지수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하면 지금 미국 시장을 투자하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 영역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산업과 그리고 구조적으로 미국이 전략적으로 육성해야 되는 산업의 영역이 있다라고 하면 전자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Tech Top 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구조적으로 앞으로 육성을 해야 되는 산업 또는 종목, 사, 그 기업이라고 하면 미국 Next Tech Top 텐 이티에프가 그 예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게 되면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어, next ten bagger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업들, 이제 테마로 보게 되면 양자나 에스엠알이라든지 의료 에이아이와 같은 전략적으로 육성해 나갈 수 있는, 그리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산업을 핵심 종목, 핵심 테마로 선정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액티브 전략을 통해서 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으로 운용이 되니까 어, 이 부분도 조금 더 넓은 의미의 대표 지수의 의미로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 지수의 영역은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로 알파 전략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알파 전략은 결국 내가 내 연금 계좌 안에서의 초과 수익을 추구하는 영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어, 결국 장기적으로 성장이 기대가 되는 메가 트렌드 산업과 연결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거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미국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미국 에이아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반도체, 그러니까 하드웨어 시장이 이 시장에 대한 초기를 열었다라고 하면 시장이 점점 성숙해가고 성장을 해나감에 있어서 그 시장의 흐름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점점 넘어가면서 이 시장에 대한 저변이 넓어진다라고 했을 때 저희 솔 미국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티에프와 같이 어, 팔란티어를 중심으로 한 미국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어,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티에프가 하나의 또 메가 트렌드 또는 미국의 지금 어, 에이아이 산업의 트렌드를 반영할 수 있는 알파 전략의 예시로 접근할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테마 또 그 안에서의 구성 종목들이 하나의 또 알파 전략으로 지금 현재의 어, 트렌드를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세부 테마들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부분 고려하셔서 지금 현재 시장을 잘 반영하고 있는 이러한 어, 트렌디한 산업들 또는 종목들 선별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안정자산에 대한 영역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안정자산에 대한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연금 포트폴리오 안에서의 자산 배분 측면에서의 안정자산과 그리고 어, 퇴직연금 계좌 안에서의 의무로 삼십 퍼센트를 담아야 하는 안정자산의 영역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이 연금 포트폴리오의 자산 배분 관점에서의 안정자산의 대표적인 예시로 저는 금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은 사실 올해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어, 가장 많이 주목을 받았던 자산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금 투자에 있어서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케이알엑스 금연물을 상장되어 있는 것을 직접 내가 매수하는 것이 비용적인 측면에서 가장 장점을 가질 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 이티에프를 통해서 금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연금 계좌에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쏠 국제금 ETF 같은 경우에도 어, 케이알엑스 금연물을 직접 투자하는 것과 달리 연금 계좌에서 투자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올해 특히 금을 투자해 보신 분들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올해 이월이라든지 최근에 뭐 시월 정도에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국내금 가격이 국제금 가격 대비해서 시장 변동성이 컸을 때 굉장히 또 고평가가 되는 이러한 흐름에서는 리스크를 좀 헤지할 수 있는 전략이 있어서 국제금 가격을 추종하는 것이 장점을 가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조금 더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국제금 가격이 온스당 어, 사천백 달러를 넘어가고 있는데, 어, 글로벌 주요 아이비들의 전망치에 의하면 내년도까지 뭐 사천오백 달러에서 한 오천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긍정적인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적인 상승장을 어떻게 내가 좀 더 스마트하게 좀 추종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희 쏠 국제금 커버드콜 액티브 이티에프도 하나의 예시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국제금 가격을 구십 퍼센트 이상 추종을 하면서 이 커버드콜 전략을 십 퍼센트 이하로 굉장히 엣지로 가져가는 전략을 가져감으로써 어, 국제금 가격을 대부분 추종을 하면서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을 같이 추구를 하는 이러한 좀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금이 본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이러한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하는 상품이다. 그리고 올해와 같이 급등장이 아닌 추세적인 상승장을 했을 때도 이 배당이라는 게 일 차적인 안전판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이 상승 흐름을 잘 추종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어, 꾸준히 관심을 지금부터 내가 일 년 동안 금을 새로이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 관심 있게 보실 만한 전략 또는 상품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에 있어서는 내가 다양한 자산을 활용을 해서 또는 자산 배분 또는 본인 투자 성향에 맞게 어, 구성을 하겠다라는 분도 있으시지만, 난 복잡한 건 싫고 요거 하나만 그냥 투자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식에 투자하고 싶은데 국내 증시든 미국 증시든 올해 굉장히 상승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어, 지금 너무 비싼 거 아닌가 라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는 그렇게 또 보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상품으로 미국 주식과 미국 채권 그리고 달러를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는 두 가지 상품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쏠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채 혼합 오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쏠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오공이 제가 말씀드릴 두 가지 상품인데, 퇴직연금 계좌 안에서 백 퍼센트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활용도가 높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내가 이 상품 하나만 투자를 하더라도 미국 대표 지수라고 할 수 있는 에스앤피 오백 또는 미국 대표 배당 성장주와 미국 중기채라고 할 수 있는 미국채 십 년과 달러를 한 번에 분산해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올해와 같이 상승장 안에서의 시장이 변동성이 생겼을 때 또는 내가 좀 더 길게 봤을 때 코로나라든지 금융위기 시와 같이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을 때 대표적인 안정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채권과 달러를 통해서 조금 변동성을 완화해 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둘 다 월배당 전략으로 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상품만 투자를 하시더라도 매월 발생하는 일정한 현금 흐름을 통해서 또 한 번의 시장 변동성 시기에 안전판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두 상품은 월중 분배를 추구하는 상품이어서 여러분들이 국내 월배당 시장에서의 주류라고 할 수 있는 월초 분배 상품과 같이 투자를 하게 되시면 내가 연금 계좌 안에서 최대 월 이 회의 현금 흐름을 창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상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내가 주된 직장에서 내 근로소득을 대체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의 이티에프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거기에 대표적인 전략 또는 이티에프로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ETF 시장에서 월배당 이티에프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그 안에서의 커버드콜 전략이 주류로 성장을 하면서 커버드콜 ETF 시장 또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커버드콜 전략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투자하는 기초자산을 매수함과 동시에 그 기초자산의 콜옵션을 매도함으로써 거기에서 발생하는 옵션 프리미엄을 배당금의 주요 재원으로 하는 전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전략의 특성상 일정 부분 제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완연한 상승장보다는 특히 전통적으로 횡보장에서 선호되던 전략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주식의 배당금과 달리 내가 콜옵션 매도 프리미엄에서 발생하는 분배금 같은 경우에는 특히 내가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는 기간 동안에는 과세가 이연된다라는 장점 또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또 연금 계좌 안에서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해 봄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커버드콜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 결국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는 우리가 주식 채권과 같은 이러한 자산들을 베이스로 한 커버드콜 이티에프가 주류였다라고 하면, 최근에는 워낙 커버드콜 시장이 빠르게 성장을 하다 보니 다양한 전략과 다양한 기초자산을 활용한 이티에프들이 많이 상장을 하고 있어서 충분히 커버드콜 전략 안에서도 내가 기초자산별로 좀 배분을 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으로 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저희 솔 미국 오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 액티브 이티에프를 약 한 사십 퍼센트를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저희 팔란티어 커버드콜 오티엠 채권혼합 이티에프를 한 십 퍼센트 가져가시는 전략, 그리고 거기 안에서 또 솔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콜을 사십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시고, 또 앞에서 말씀드렸던 솔 국제금 커버드콜 액티브 이티에프를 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시면 그 안에서 주식과 채권과 금에 대한 비중이 약 오 대 사 대 일 비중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매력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음과 동시에 굉장히 매력적인 옵션 프리미엄 수익 또는 배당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팔란티어 커버드콜 오티엠 ETF 같은 경우에는 이 상품은 팔란티어라는 미국 대표 AI 소프트웨어 기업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팔란티어의 단일 종목에 대한 콜옵션은 삼십 퍼센트 매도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국내 단기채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품이고요. 팔란티어의 콜옵션 매도 프리미엄을 통해서 주 배당금의 재원을 마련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는 계좌의 특성상 장기 투자 목적의 어, 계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다 보니 중도에 내가 이 시장을 이탈하지 않고 꾸준히 잘 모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연금계좌에서 매년 세액공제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거를 인출 시까지 어, 꾸준히 이어가지 못한다라고 하고 중도 인출을 하게 되면 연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내가 세액공제를 받은 것 이상의 어, 세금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내가 이 연금 계좌를 꾸준히 모아가는 또는 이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을 때 이탈하지 않고 꾸준히 잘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결국 내가 어, 가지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 안에서 일정 부분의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에 대한 대응 전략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국내 단기 채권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좀 더 스마트하게 이러한 현금성 자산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저희 소울 초단기 채권 액티브 이티에프가 그 대표적인 상품의 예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매력적인 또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최근에는 어, 금리에 대한 방향성이 조금은 횡보 흐름을 보이고는 있지만 최근 금리가 연초 이후에 급격하게 하락함에 따라서 국내 단기채 이티에프에 대한 매력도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기대 수익률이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또 보완할 수 있는 것이 또 duration을 일 점 오 년 수준을 조금 늘리면서 조금 그 매력적인 수익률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가고 있는 소울 중단기 회사채 액티브 이티에프도 그거에 대한 국내 단기 채권에 대한 대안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를 통해서 내가 국내 단기 채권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게 되면 내가 연금저축이나 퇴직연금 계좌 안에서 현금성 자산으로 가지고 있는 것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수익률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어, 현금 관리에 있어서 스마트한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이티에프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장점 중에 하나인 당일 매도 당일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요 장점을 잘 활용하시면 내가 매력적으로 보고 있는 기초자산에 대한 조정이 커졌을 때 이 단기 채권에 대한 매도를 하시고 그 기초자산의 이티에프를 매수하시는 전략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어서 이러한 유동성 측면도 충분히 활용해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연금 계좌를 연말까지 좀 벼락치기 할 수 있는, 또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또 새롭게 내가 좀 세팅을 하는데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ETF 투자 전략을 쭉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네, 핵심은 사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꾸준히 모아가는 미국 대표 지수를 중심으로 해서 에이아이와 같은 어, 알파 수익을 좀 더하고 금이나 채권과 같은 안정자산을 통해서 이 시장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요 삼박자만 잘 맞추실 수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시장 상황에서도 이 연금 계좌를 활용을 해서 안정적인 노후 준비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든든한 좀 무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 계좌는 세액공제 혜택이 큰 만큼 중도에 내가 해지를 하게 되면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 소득세가 과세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다시 한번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내가 급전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연금계좌 당장 깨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국내 단기채 이티에프를 충분히 활용하셔서 유동성을 확보하는 현명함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